준우야, 엄마가 준우한테 말 거는 거 알아? 어이구, 알아. 준우야, 맘마 맛있게 먹었어? 어, 맛있게 먹었어. 이제 트름하고 잘까? 아이고, 그러자. 엄마가 많이 사랑해.
<laughs> 그건 좀.
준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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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졸려.
졸린가 봐.
어. 우리 준우 응가하느라 졸려서 힘들어서 졸렸어. 아이고, 그랬어. 아이고, 너무 졸려. 아이고, 잘했어. 응가 많이 한 거 잘했어. 이제 씻고 자자, 트름하고. 응, 응, 자자. 응, 자자. 맘마 맛있게 먹었어? 맛있게 먹었어? 응, 그랬어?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응.
웃어봐.